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흔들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재밌는 지렁이 키우기를 할 건데요. 제가 지금 일 위를 지금 해놨어요. 여기 랭킹 오른쪽 상단 모서리 끝에 위에 보시면 어, 여기 제가 이만 구천이십이 이름 없죠? 제가 이만 구천이십이, 삼, 십삼, 십삼 똑같죠? 제가 일 위가 됐습니다. 오랜만에 일 위를 해보는데요. 제가 오랜만에 일 위를 해보는데 이렇게 많이 가두리, 이건 식은 죽 먹기죠. 어허, 오, 방금 죽을 뻔, 또 죽을 뻔했네요. 일 위가 지금 이렇게 가두리 일 위가 이렇게 잘 보이니까 좋네요. 이 위하고 삼 위 뭐 이런 애들은 잘 안 보여요. 제가 일 위가 돼서 잘 보이게 됐는데 이게 다 제가 싱글 플레이가 아니라 제가 멀티플레이로 들, 들어갔어요. 멀티플레이라 렉이 있을 줄 알았는데 렉이 있나 확인을 해봤더니 렉이 없어가지고 그냥 해봤는데 일 위가 됐어요. 멀티에서. 지금 근데 지금 이 위하고 삼 위하고 다 안 보이네요. 멀티로 해놨는데. 싱글 컴퓨터랑 뜨는 거 아니에요. 컴퓨터랑 뜨면 제가 일 위를 못하죠. 컴퓨터가 얼마나 머리가 좋은데요. 제 말이 맞죠? 컴퓨터가 얼마나 머리가 좋은데. 응? 컴퓨터가 얼마나 그, 얼마나 그 머리가 좋은데 일 위가 되겠나요, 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진짜. 그러긴 그렇죠. 제가 일 위를 했습니다, 멀티에서. 멀티에서 제가 친구랑도 하고 있는데, 지금 친구가, 어, 제 옆에 하고, 아, 제 옆에 있어요. 어, 한번 이 맵을 이렇게 네모나게 한번 해볼까? 이거 그때도 네모나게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성, 어, 성공하려고 했는데 그 벽에 박아가지고 죽었어요. 음. 제가 지금 가두리를 너무 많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클 때는 가두리를 해야지 안 그러면 죽습니다. 교통사고 나면 애기랑 교통사고 나면 애기가 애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두리를 하는 게 굿다. 그 여기 빨간색 벽에 부딪히면 아무도 제 시체를 못 먹습니다.
와, 맛있겠다, 얘. 나도 어릴 때 이렇게, 이렇게 있었는데. 음, 지렁이, 이거 상황극이에요. 나도 어릴 때 이렇게 됐었는데 갑자기 컸더니 가두리밖에 못 쓰게 됐어. 진짜 아쉽지? 하... 상황극? 에, 이렇게 크지만 않았다면 이렇게 막 죽이고 다닐 수가 있는데, 하, 왜 컸을까? 진짜 여기서 이거 중요해요. 유턴. 끼. 오케이. 지금 조그만 애들 많은데? 잠깐만. 조그만 애들.
뭔 얘기를 하냐, 너?
방... 네, 현대티비. 지금 멈췄다가 해서 제가 아까 가두리를 엄청 많이, 엄청 많이 가졌었는데, 어, 죽, 안 죽었습니다. 자, 안 죽었는데, 방금 죽으려고 했다, 했죠. 포르테. 포르테 과자 이름 아니에요. 포르테. 제가 지금 하, 학원 갔다 온 지 지금 십 분밖에 안 지났는데, 학원 갔다 온 지 학원이 이렇게 늦게 끝나가지고 몇 살이냐고요? 그거는 다른 영상에 제가, 제가 댓글에 써놨어요. 다른 영상에 누가 나, 나이가 몇이냐고 물어봐가지고 다른 영상에 제가 나이 써놨습니다. 와, 저 지금 삼만이에요. 다른 애들 이만밖에 안 되는데 저 혼자만 삼만. 제가 그리고 삼만이 최고 기록이 아니고 한 백만, 아니 백만, 백만은 좀 아니다 진짜. 십만이 제가 최고 기록이에요. 이런 조그만 애들은 뭐 맛이 없지만 그래도 가두리를 하면 힘껏 계속 해놔야지. 딱 이렇게 막아주면서 저기 되죠. 그 머리머리로 제가 죽었어요. 드디어 삼만에서 제가 끝났습니다. 드디어 끝났네요. 컴퓨터들이 이제 내가 무서운 걸 알고 못 덤비겠지? 들어와요, 형님. 제가 아까 일 등 했던 몸입니다. 사만. 사만 한 번에 먹기 그때 음, 도티님이 하셨는데 사만 한 번에 먹기 영상을 찍으셨죠. 아, 네. 실제, 어, 잠깐만. 뭘 싱글 플레이 들어가 버림. 이야, 사, 어이, 멀티플레이가 역시 쩔어, 멀티플레이! 잠깐만. 지금 친구가 삼 위 됐을 텐데. 아까 이 위, 이 위, 아, 사 위였거든요. 아, 이번 맵은 렉이 너무 심해. 아우, 아우, 렉. 이름 없는 사람이 엄청 많네. 지금 일 위가 저 여기서도 제 나이 공개할게요. 제 나이는 도티님 서른하나, 저는 이십오. 제가 이십오 살입니다. 제 나이 공개했죠? 그랬죠? 저 이십이 살이에요. 그래가지고 핸드폰에 다 해놨는데 저 이십이 살입니다. 갤러리. 저 이십이 살입니다. 어, 저 이십이 살이에요. 저건 제 어릴 때 사진이고요, 이거. 제, 아, 맞다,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자, 제 다른 영상도 찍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걸 망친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렁이 키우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렁이 키우기에서 제가 많이 갔습니다. 만 사천부터 시작할 건데요. 그냥 렉이 없어서, 아니 잠깐만, 이게 그냥 이거 원래 렉이 있었는데 렉이 없어서 그냥 해봤더니 이게 렉이 없어서 그냥 했는데
진짜 이때도 렉이 없었어요.
벌써 만까지 갔네요.
싱글플레이 아닙니다. 멀티플레이.
만은 오랜만에 가보네.
그때 막 오랜만에 가봐가지고.
내 꼴이야 이거? 내 꼴임? 어, 내 꼴임. 이렇게 이거 시, 이 시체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얼른 먹어야 됩니다. 아닌가? 이게 그냥 사라지는 건가?
아, 진짜.
내가 이상.
음, 이거 보시면서
어쩔 수 없. 귀여워. 별로 안 길어요. 너무 싫어요. 그리고
이거 리뷰하는 거고요. 저 이거 방송 스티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라콘, 라콘님의 악녀를 리뷰할 건데요. 이 상점은 아무도 없고, 일단 어, 한번 우유 지급 채울게요.
겁니다.
지급 차도 우유가 안 나요. 딱 한 개 이것만 됩니다. 나는 예매 지급 치면 이렇게 예매들이 나요. 예매들을 상자 안에다 놓고 얘기를 할 겁니다.
너무 적어요, 얘네들이. 다른 거를 이기는 짓이에요.
일단 이 그림을 제일 좋아하는데 사부가 지금 사부가 이용하고 있죠. 이게 지금 엘씨가 죽어가지고 지금 사부가 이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코
네, 얘가.
이거.